지금 그 181번은 현 고등학생이 풀어도 꽤 난이도가 있는 문제입니다. 조금 어려운 문제예요. 엄마. 승민이 저거 말고 더 질문할 거 있으면 하고. 연습 문제까지 숙제 다 했어? 오, 누구랑 다르네.
예.
확인 체크 196번으로 하겠습니다. 확인 체크 196번입니다. 오랜만에 수학상의 개념이 나오네요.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정신 차려. 자, 196번입니다. 사인 세타와 코사인 세타를 곱해서 0이 아니란 말은 각각이 0이 되지 않는다는 소리고, 그 다음에 이제 요 한 줄을 의미를 이해를 해야 되죠. 수학상에서 우리가 복소수 단원에서 배웠던 거죠. 원래 우리가 일반적으로 근호가 두 개가 따로 분모 분자에 있는 것을 합치면 여기 마이너스가 생기는 일은 없었단 말이지. 근데 이렇게 마이너스가 딱 생기는 유일한 딱 한 가지 경우가 있었어. 언제지? 암기를 살짝 해줘야 되죠. 뭐죠? 다 까먹었어? 복소수 할 때 배웠어. 복소수 나랑은 안 했지만 분모는 음수고 분자는 양수일 때입니다. 처음 듣습니까? 그렇진 않을걸? 코사인 세타 분모는 음수고 분자는 양수고 이렇게 될 겁니다. 오케이? 자, 그게 왜 그러느냐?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뭐 루트 3분의 루트 2 이런 걸 합치면 그냥 루트 3분의 루트 2 하니 안 하니? 이렇게 하잖아. 근데 이런 경우가 있단 말이지. 분모는 마이너스 루트 3인 거야. 분자는 루트 2인 거야. 이런 걸 합칠 때는 그냥 루트 마이너스 3분의 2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왜 안 되느냐? 루트 마이너스 3은 원래 뭐라 써야 되니? 루트 3 i라고 써야 되죠? 맞나요? 그러면 루트 2가 있죠? 그럼 봐봐요. 이제는 루트 3이랑 루트 2는 우리가 배운 대로 합치면 되거든? 이렇게. 근데 i가 분모에 이렇게 붙어 있잖아. 그러면 이제 우리 분모에 이렇게 돼 있는 거는 실수화라는 걸 할 수 있단 말이지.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I를 분모 분자에 곱해야 되잖아요. 그럼 i를 분모 분자에 곱해봐. 그럼 어떤 일이 발생하니? 분모 i 곱하면 i 제곱은 마이너스 1 되잖아요. 마이너스가 생겨요. 그리고 루트 3분의 2 i 이렇게 되거든요. 다시 i를 안에 집어넣으면 마이너스가 생긴단 말이지. 그래서 이렇게 분모에 음수가 들어가 있는 이런 경우는 마이너스가 생겨납니다. 마이너스. 됐나요? 요거는 암기를 좀 해주셔야 돼요. 다시 근호를 합치는데 갑자기 너무도 생뚱맞게 마이너스가 생겨났다. 무슨 의미라고? 분모는 음수고 분자는 양수. 곱할 때는 어떻게 하니? 곱했는데 마이너스가 생겨났어. 그때는 배우긴 했니? 둘 다 음수여야 됩니다. 나중에 수학상 하면 되죠. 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럼 봐봐봐. 코사인과 사인은 어차피 반지름이 1인 원위의 4분면 위의 점이잖아. 그럼 사인은 아니 코사인은 x좌표, 사인은 y좌표. 그럼 이거 몇 사분면이니? X좌표는 음수, y좌표는 양수. 몇 사분면? 2사분면. 2사분면에 있는 어떤 각도를 말하는 거였다. 2사분면. 됐나요? 그럼 2사분면이면 사인은 음수, 코사인은 양수, 미안. 코사인은 음수, 사인은 양수, 탄젠트는 기울기는 음수. 이렇게 알 수 있다는 거. 요게 이제 숨겨져 있는 부호였다. 갑시다. 코사인 음수, 탄젠트 음수 더하면 음수. 그럼 절대값 풀면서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야 되겠다. 요거는 절대값 사인 x인 거는 알죠? 뭔 설명 안 해도 되죠? 근데 사인이 양수였네요. 그러면 그냥 그대로 나와주시면 되겠다. 마찬가지로 루트랑 제곱 있으면 절대값을 달아주죠? 근데 음수 마이너스 양수. 그럼 음수 양수야? 음수 빼기 양수 음수. 부호 바꿔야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바뀌어주면서 이렇게 돼주시면 되겠다. 계산하면 답이네요. 탄젠트 날라가 주시고 사인 날라가 주시니까 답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다. 이렇게.
연습 문제 189번까지 하고 할게요. 필기를. 왜냐면 이건 쉽거든요. <clears throat> 자, 뭐 복잡하게 보이는 것 같아 보이지만 189번이에요. 연습 문제 189번입니다. 1 플러스 탄젠 세타분의 1 마이너스 탄젠 세타가 2 플러스 루트 3일 때 코사인 세타 값을 구하시오 되어 있습니다. 세타는 2분의 파이부터 파이까지입니다. 2분의 파이부터 파이까지면 2사분면의 각이잖아. 2사분면의 각의 코사인 값은 음수겠죠? 그렇지 않나요? 알아두시고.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이 어차피 탄젠트 세타를 구하면 돼. 요 놈을 선생님 K라고 한번 놔볼게. 그럼 어렵잖아요. 1 더하기 K분의 1 마이너스 K가 그냥 2 플러스 루트 3이야. 넘겨가지고 K관의 정리 우리 할 수 있잖아. 그래서 반대로 넘길게요. 그럼 1 더하기 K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전개할게요. 1 마이너스 K에 전개하는데 어차피 K 묶어서 넘길 거기 때문에 4개 다 전개할 필요 없어. 2 플러스 루트 3은 어차피 상수라서 요렇게 한 묶음으로 전개할게요. 그럼 2 플러스 루트 3 전개되고 그 다음에 2 플러스 루트 3에 K 이렇게 되죠. 그리고 이 마이너스 K는 넘기고 2 플러스 루트 3 넘길게요. 그럼 2 플러스 루트 3 넘어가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3 되죠? 그리고 K 넘겨올게요. 그럼 플러스 K 되니까 묶어내면 2 더하기 루트 3의 K 이렇게 될 거예요. 괜찮아요? 아, 그럼 K는 2 플러스 루트 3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3이죠? 유리화하면 되죠? 그럼 K가 바로 나오죠. 유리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켤레 곱할게요. 아우, 힘들어. 그러면 4 마이너스 3이니까 분모는 1이 되죠? 분자 볼까요? 마이너스 2. 계산해줘. 끝까지 안 해야지 나도. 와, 진짜 끝까지 대답 안 해주네. 와, 진짜 치사하네 진짜. 플러스 루트 3이고 마이너스 루트 3이면 마이너스 루트 3 아이가? 아이가? 왜? 나 뭐 틀렸니? 맞잖아. 플러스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3. 그럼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전개하면 플러스 루트 3 맞지? 그럼 여기 더하기 루트 3 이렇게 플러스 3. 그래서 1 마이너스 루트 3이라는 값이 났다.
아닙니까? 뭐 틀렸니? 왜? 너 어디 틀렸니? 아, 이게 왜 1 플러스 루트 3? 여기 2잖아, 2! 너가 왜 내한테 말을 안 해주냐? 라고 화를 내는 선생님들 있지만 내가 실수한 거니까 미안합니다. 다시 계산. 아, 아까 좀 말 좀 해주지. 넘어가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3. K 넘어오면 플러스 K 되면서 3 플러스 루트 3의 K. 아, 요거 오히려 계산이 더 쉽네요. K는 3 플러스 루트 3분의 마이너스 묶어낼게요. 1 마이너스 루트 3. 이거는 유리화할 필요 없어요. 잘 보세요. 1 플러스죠. 잘 봐래. 여기에 루트 3 곱해봐. 요 분자에 있는 요거 1 플러스 루트 3에다가 루트 3 곱해봐. 그럼 그게 얘지. 맞아? 맞나 이가? 그러니까 얘랑 얘랑 약분하면 뭐만 남는다는 소리야? 분모에 루트 3이 남는다는 거죠. 얘를 루트 3배 한 게 얘니까. 맞나요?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 이렇게 된다는 거죠. 아니면 유리화하세요. 자기는 자신 없다면. 그냥 요걸 루트 3으로 묶어내면 얘랑 얘랑 약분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옵니다. 승민아 말해라. K가 탄젠트거든? 탄젠트 세타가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인 게 몇 도고? 2, 4분면 각이다.
150.
오, 좀 치네? 좀 치네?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거는 코사인 150도를 구해주시면 되겠다. 그건 얼마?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열, 공부 좀 했대. 좀 공부 좀 했네. 좋아요. 이해 못한 사람 빨리 말해라. 설명해준다. 괜찮습니까? 수빈이는 질문해도 괜찮아. 이게 현장에서 듣는 거랑 인강으로 듣는 거랑 차이가 좀 있어. 이건 진짜 절대 절대 못하면 안 돼. 이 문제의 풀이 해법은 공부하면 어차피 되는 거고, 지금 여기서 만약에 이까지 구했는데 여기서부터가 안 되는 거, 이거는 좀 심각한 문제야. 그거는 그냥 넘어가면 안 돼. 요, 승민 좀 살아있네. 좀 치네.
어떻게 공부했어? 쌤이 말한 대로 했어? 루트 3이랑 루트 3분의 1이랑 길이 보고 150도는 아니야? 아니야.
예.
그렇게 했어?
네.
어. 기특하구만. 뿌듯하구만. 지금까지 다 했나?
응. 근데 못 내가지고.
그래. 뭐 재밌는 거 알려줄까? 그리고 컴퓨터 전원이나 요즘 에어컨 뭐 TV 뭐 이런 데 보면 전원 버튼 이렇게 생겼잖아. 너 혹시 왜 이렇게 생겼는지 아나? 그냥 개뿔 그냥 써 그냥 뭐 노가리 까는 거야. 왜 이렇게 생겼게?
대기전력, 대기전력 때문에.
아, 대기 뭐? 대기 전력인데 왜 기호가 이렇게 생겼을까? 대기 전력 기호가 이렇게 생겼나? 사실 그걸 난 내가 몰라가지고. <laughs> 대기전력 기호를 내가 몰라. 일단 대기전력 때문은 아닌 것 같아. 내가 아는 상식상에서. 그거 아니? 1980년대 이후로 이제 아날로그 시스템은 거의 다 사라지고 다 디지털로 바뀌고 있거든. 이제 지금 현재 시스템은 컴퓨터뿐만 아니라 거의 대부분의 시스템들이 다 디지털이야. 내가 이 얘기하는 이유가 디지털은 숫자가 뭐 있니? 아, 이렇게 말하면 되나? 컴퓨터 언어는 숫자가 뭐 있니? 몇 진법 쓰니?
20?
이진법 쓰는 거 아니? 우리는 10진법 쓰잖아. 숫자 10개. 컴퓨터는 0하고 1밖에 없어. 아날로그는 아니야. 지금 쓰는 컴퓨터들은 전부 다 디지털 컴퓨터거든. 이런 건 모르지. 어쨌든 컴퓨터 숫자는 0하고 1밖에 없어. 이 두 개가 다야. 0이 신호가 없는 거, 1이 신호가 있는 거. 그거 합친 거야. 0하고 1 합쳐놓은 거야. 그래서 꺼지는 버튼도 되고 켜지는 버튼도 된다 라는 의미로 쓰는 거야. 좀 유식해 보이지 않니? 네. 그냥 주제 떨어봤어. 갑자기 지금 켜는데 보여가지고. 대기전력? 뭔가 설득력 있는데? 알고 보면 지우 말이 맞는 거 아니야? <laughs> 검색 한번 해봐야겠다. 대기전력. 의심정나? 왜? 이상하나? 아, 성진이 없을 때 뭐 맛있는 걸 다 먹어줘야 돼. 그래, 약오르.
왜? 뭐 못 알아보겠는데 대놓고 말해라. 응? 뭘 못 알아보겠노?
저쪽
어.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밑에 거.
요거?
예.
어. 이게 어떻게 나온 거냐고?
몸을 치는.
어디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3은 3 더하기 루트 3k. 됐어?
어.
이거 그냥 요거 2 플러스 루트 3 넘겨오고 마이너스 k 넘긴 건데. 그래서 정리한 건데. 고친 거야? 물어봐야 되는 거야?
네.
응? 아직 못 고쳤어?
아, 네. 네네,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어?
네.
자, 151쪽 지금 풀겠습니다. 풀려 있는 사람이 지우밖에 없으니까. 아니, 승미도 풀었지. 고쳐야 되니까. 오해 사는 이 발언을 하면 안 되지. 지우도 고치긴 해야 되지? 여기서부터 이제 진도를 조금 천천히 나갈게요. 조은군이 문제도 좀 풀고. 메솔릭은 다 했니? 메솔릭 다 했어? 수미도 메솔릭 다 했어?
저희 수능 때
아, 그건 안 물어봤거든요. 이제 하면 돼. 그렇게 양 안 많아. 메솔릭 양 안 많지제? 많드나?
아니요.
안 많지제? 조승미 당당하게 말을 못해 이 새끼야. <laughs>